뭐 애들이니까 뭐 이제 그딴 변명 없다 이거야. 그런 거는 실수가 아니야. 말 그대로 잘못이야, 잘못. 승질 같으면 기회고 <laughs> 뭐고.
이번에 기사 뭐 하나 본 게 있는데 이제 학폭 이력이 있으면은 대입에 의무 반영이 된다라는 그런 기사가 났더라고요.
그치, 뭐 꽤 나오더라 보니까.
네, 맞아요. 이번에 처음으로 시행된 것 같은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대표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거든요.
왜 또 나 보내려고? <laughs> 어쨌든 뭐 지금 요번에 뉴스 보니까 그걸 보면서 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학폭 뉴스 뜨면 제일 조용해지는 사람들이 누구냐? 가해자? 아니야, 피해자야. 왜 조용한지 알아? <laughs> 말해봐야 똑같거든. 처벌도 안 받고 바뀌는 게 없거든. 그걸 이미 몇 번씩 겪어봤거든. 뭐 선생님도 뭐 학교도 뭐 친구도 그 누구도 자기 편이 아니거든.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냐? 피해자는 아무 말 못하고 조용하게 있는데 정작 가해자가 난리야. 철없을 때 실수한 건데 뭐 너무한 거 아니냐, 반성한다, 안 그러겠다, 그렇다고 창창한 앞길 막는 건 좀 아니지 않냐, 뭐 이런 얘기를 제일 먼저 하는 쪽이 가해자 주변 사람들이야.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이란 말이야. 최근에 대학교에서 그 학폭 기록 있는 학생들 떨어뜨렸잖아, 그지? 근데 이거 엄청난 거야. 지금까지 그런 적이 없었어.
그니까요.
대학들이 처음으로 우리는 이제 이런 사람 안 받겠다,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선을 딱 그은 거라고. 그러니까 뭐 애들이니까 뭐 이제 그딴 변명 없다 이거야. 그러니까 이걸 대학이 직접 말했다는 게 포인트야. 앞으로 더 세질 거고 더 많아질 거야. 왜냐면 봐줄 이유가 없거든. 지난 영상에서도 내가 얘기했잖아. 이런 건 실수가 아니야. 피해자한테는 평생 치유될 수 없는 상처란 말이지. 앞으로는 대학뿐만이 아니라 기업이나 공기업, 기관들까지 이런 기록을 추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점점 생겨날 거라고 난 봐. 어떻게 보면 진짜 이제 사회에서 매장당하는 거지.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봐봐. 그 연예인들 지금 한창 뭐 드라마나 이런 걸로 갑자기 확 이슈화 돼갖고 떴는데 학폭 때문에 과거에 내가 <laughs> 한 잘못으로 인해 한 방에 그냥 훅 가잖아.
안 그래도 이번에도 그 조진웅 배우도 좀 비슷한 이유로 이제 은퇴 선언했다고 기사가 나왔거든요. 근데 좀 철없을 때 실수로 보기에는 어려운 건가요?
물론 그 어렸을 때 당연히 철이 없지. 그런 거는 실수가 아니야. 말 그대로 잘못이야, 잘못. 그것도 엄청난 잘못이라고. 중학교 때 사람을 때린 거랑 아니면 사람을 강도짓을 한 거랑 그거랑 슈퍼마켓에서 껌 하나 훔치는 거랑은 다르잖아. 어떻게 보면 한 사람 인생을 짓밟은 건데 그걸 실수로 넘겨? 지금 조진웅도 수십 년 전의 일인데 지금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한 사람 인생이 매장당한 거나 마찬가지잖아. 은퇴 선언까지 했단 말이지.
맞아요.
근데 그때 당시가 아마 조진웅 배우가 나보다 나이가 많지 않아요? 그러면은 그때 당시 소년원 갈 정도면 사실 웬만한 사람은 소년원 안 가거든요. 그러니까 소년원을 갈 정도면 정말 큰 잘못을 했다라는 거거든. 우리는 뭐 학교 다닐 때 뭐 친구들끼리 싸움도 하고 뭐 이런 경험들 다 있는데 그런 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따져가면서 어떻게 완벽하게 학교 다닐 때 아무런 문제도 안 일으키고 그냥 모범생으로만 살았어. 그럼 이런 사람들은 연예인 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은 공인이 돼야 돼. 또 이런 건 아니잖아, 그지? 어렸을 때 잘못은 누구나 다 해. 왜 철이 없으니까 당연하지.
근데 그 강도가 난 되게 중요하다고 봤고, 단순히 학폭이 아니란 말이지.
그런 것 같아요.
그 또 피해자들 생각해보면은 그때 당시 그 한 사람이 인생을 짓밟은 건데 그걸 실수로 넘긴다고? 그러니까 실수는 내가 시험 볼 때 아는 답을 틀린 거, 그런 게 실수라고. 어떠한 한 사람 평생 흔적 남기는 건 실수가 아니라 범죄란 말이야. 그걸 어렸으니까로 포장하면 피해자는 어디로 가? 지금 그 피해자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 것 같아? 뭐 10년, 20년 지나면 그게 없어져? 그거는 난 아니라고 봐.
근데 또 보면 꼭 가해자들이 더 잘 사는 경우들이 많다고 생각 드는데 이건 왜 그럴까요?
<laughs> 참 어떻게 보면 좀, 그치? 단순해. 보통 상처를 주는 쪽은 우위에 있는 경우가 많아. 그러니까 그게 힘이든 돈이든 권력이든. 그래서 상처받은 사람은 멈추고 치유하느라고 엄청난 시간이 필요해. 근데 가해자는 좀 이미 여유가 있으니까 그냥 자기 인생 막 계속 가는 거야. 마음의 책임도 없고 타격도 없어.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. 그게 현실이야. 그리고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진짜 화가 나는 이유지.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결론은 <laughs> 간단해. 착하게 살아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논쟁 포인트야. 그러니까 나는 이 문제를 두 가지로 딱 나눠서 봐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. 그러니까 첫째로 특히나 대학 입시는 나는 강하게 막아야 된다고 생각해. 이건 봐줄 이유가 전혀 없어. 그 자리에 전국의 수천 명이 피 터지게 경쟁해서 들어온 학교란 말이지. 그러니까 미래의 인재가 될 사람들이 누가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들이 지금 전국에서 다 모여든 그런 학교인데, 폭력으로 누군가의 인생을 짓밟은 사람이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그런 사람들과 동일한 출발선에 서는 게 맞냐고. 나는 아니라고 봐. 이런 말 들어봤지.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내 눈에는 피눈물 난다고. 그러니까 이게 난 진리라고 생각해. 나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뭐 인성이나 태도가 안 좋은 사람은 난 절대 안 받아. 그냥 내보내 그냥. 두 번째는 그렇다고 인생 전체를 닫아버리는 건 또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, 기회는 꼭 대학에서 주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.
그러면 대표님 기준으로는 기회는 언제 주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?
승질 같으면 기회고 <laughs> 뭐고. 기회는 뭐 반성한다 뭐 이렇게 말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일단 책임질 거 다 지고 본인이 한 행동에 있어서 피해자도 최소한의 어떤 회복을 좀 보이고 본인이 진짜 변했다는 게 주변에서 어떤 느껴질 때 그때 가는 거야. 그 전에는 뭐 기회도 재도전도 없어. 순서라는 게 있어. 책임 먼저, 기회는 그 다음에. 대학 말고도 인생은 길고 대학 나와야 뭐 잘 사냐. 뭐 직업학교, 뭐 사회봉사 뭐 등등 뭐 찾아보면 솔직히 많아. 그러니까 본인들이 만족을 못하고 하기 싫은 거지. 돌아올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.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변화를 시키고 기회는 맨 마지막. 그러니까 이걸 거꾸로 뒤집는 순간 골 때려지는 거야. 이게 사회가 무너진다니까. 그러니까 요즘 댓글 보면 가해자 쪽에서 기회를 먼저 달라고 해. 그런 댓글들도 되게 많아.
음,
그럼 피해자는 그 기회라는 단어를 입에 올릴 수조차 없어. 왜? 이미 무너졌으니까.
음.
그래서 우리는 딱 이 기준을 딱 세워야 돼. 피해자 보호가 1순위라는 거야. 그리고 가해자 기회는 2순위. 이 순서는 나는 절대 바뀌면 안 된다고 봐. 그럼 진짜 결론은 뭐냐? 학폭 가해자한테도 일단 기회는 줘야 된다는 거야. 근데 사회가 그들에게 다시 서볼 수 있는 길은 열어주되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 평생이 걸리는 사람도 있겠지만, 그러니까 책임지고 변화하려는 모습이 확인된 뒤에나 난 가능하다. 이게 내 생각이야.